그 말을 다 믿으세요? 걔네 원래 저 싫어하는데. 아저씨 친구 죽어 봤어요? 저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니까 제발 저 좀 그만 괴롭히시면 안 될까요? 걔네들이 하는 말 그거 다. 공부하기 싫은데 걔네 엄마가 억지로 시켰대요. 근데 성적 안 올라서 스트레스 받아 했었고요. 그래서 맨날 저한테 죽고 싶다고 얘기했었어요. 맨날 지가 제일 불쌍하지. 근데 이상하다. 그럼 소희는 죽어서 더 잘 된 거 아니에요? 학교에서 몇 천만 원씩 나온대요. 그럼 효도도 하고 좋잖아요. 아니, 소희가 자살한 건 본인 선택인데 왜 그걸 저한테 자꾸 물어보시냐고요. 뭐 내가 죽였대요? 아저씨가 뭘 알아요? 뭐 알아요? 뭐 다 알아요? 뭐 내가 밀었대요? 아니, 뭐 걔네들이 뭐 봤대요? 다 아저씨. 걔네들은 저 진짜 싫어해요.